또 역시 국방부에서 전화가 왔어요.
예.
예. 보이그룹은 이제 그만. 그래서 저희가 국방부의 의견을 수렴해서 이번에는 대단한 걸그룹을 모시려고 했으나 걸그룹만 모셨습니다.
예.
예.
이 친구들을 참고로 제가 이제 그 노토리어스 활동할 때, 만났어요.
예. 예.
굉장히, 왜 안 불러요, 우리? 아! 이러면서, 굉장히 강한 친구들입니다.
예. 아, 그리고, 목소리 전달력, 스피커가 너무 좋아요.
네.
오늘 밤은 투나잇에서는 스피커를 통해서 이분들의 음악을 듣고 싶네요.
예. 예. Tonight, I love you.
I celebrate my love for you.
Tonight.
자, 투나잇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스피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쪽으로 자리 할게요.
아, 요란해. 아, 요란해.
같이 꿈을 꾸네.
시청자 여러분께 정식으로 인사를.
둘, 셋. 안녕하세요, 스피카입니다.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역시 데시벨이, 데시벨이 많이 높아요.
아, 시끄러워. 예.
예.
아, 이번에 Tonight 노래 너무 좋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팝 미디어 댄스 발라드 곡인데,
팝 미디어는 뭐예요? 예.
아는 단어 다 갖다 붙여.
예.
다 갖다 붙이고. 머리 약간 소보루빵 같지 않아요?
예, 예. 저 근데 좀만 더 기르면,
이거 떼먹어도 되는 거. 이거 맞아요. 집에 가서 이렇게 벗는 거 아니죠?
헬멧이에요?
그리고 제가 그 방송을 엑스 언니 제가 봤거든요. 이효리 양의 전폭적인 지원 안 해요. 좀 뭔가 많은 좀 변화가 있었습니까?
저희 자신감이 좀 없어가지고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방송에서 되게 많았는데 언니께서 다 그걸 깨쳐주셨어요. 그래서 네, 보시면.
아, 지나치게 깬 게 아닌가라는.
아니, 이효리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 결혼 준비하기도 바쁜데, 또 이렇게 틈내가지고 우리 후배들을 도와주는 거 보니까 좀 훈훈하면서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죠.
어쨌든 뭐 Tonight 그 포인트 안무가 좀 있을까요?
그거 못난이 춤.
아, 네.
못난이 춤? 못난이 춤.
못난이 춤은요, 랩
어떤 거죠?
저는 아직까지도 모르는 춤이에요.
부분에.
랩을 해가지고.
주현 씨가 제일 잘 추실 것 같은데.
몰라요, 이 춤을. 배워본
주연이는 그 춤을 안
몰라요?
적이 없어요.
해요.
네.
그럼 무슨 뭐 하는 사람이에요?
누가요?
래퍼인데.
헝헝.
래퍼예요? 아, 진짜? 처음 알았어요, 래퍼라는 거.
랩 대결을 되게 각오하고 오셨다고.
이따가
아, 저 안 할 거예요.
안 되지, 나한테.
누가 안 돼요? 누가 안 돼요? 그래서 Tonight 안무가 뭐냐고요?
네, 그러니까 못난이 춤이 있어요.
못난이. 네, 한번 보여주세요.
하이파이브 우리는 죽지 않아. 선반이 못난이 인형처럼 울지 않아. 다 같이 get up.
이런 춤이에요.
이게 왜 못난이 춤이에요?
못난이들은 되게 막 이렇게 춤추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거를.
아, 진짜 못나 보인다.
그죠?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 못나, 아, 못났어.
못난이.
아우.
완전 못났어.
킹오브.
질투하더라고, 다들 이렇게.
저 빵가루 떨어지니까 조심하시고요. 아, 어쨌든 뭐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나올 때마다 저희를 즐겁게 해주는 팀입니다.
예. 저희가 굳이 뭐 안 해도 알아서 본인들이 재밌게 해주시니까.
네. 맞아요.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알아서 해주시니까 저희는 이만 가죠.
예.
가죠.
여러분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로운 MC를 맡은
재밌게.
자, 새로운 MC를 맡은
나래입니다.
야, 매달리지 마.
스피카입니다.
재밌게.
이 기회야. 너무 오래됐어.
주연아, 인기에 대한 어떤 그 열망이 보여가지고 너무 좋다.
인기라뇨. 스피카를 알려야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그룹이 라니아입니다.
아, 봤어요. 그거 봤어.
라니아의 아성을 위협하는 걸그룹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오늘 기대됩니다.
예. 랜덤 플레이 댄스를 저희가 안 해볼 수 없죠. 아, 이제부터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틀린 사람은 얼굴에 점을 하나씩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점이 싫다는, 싫다고는, 싫다, 점이 싫다, 예. 여러분들 다이어트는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갑자기 빼면 사람이 이상해져요.
혀에 살이 빠지셨나 봐요.
예. 점이 싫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특별히 멍을 드립니다. 멍과 점 중에 선택을 하십니다.
국내 최초. 예. 국내 최초.
예. 자, 랜덤 플레이 댄스 Tonight 갑니다. 음악 주세요.
왜요?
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 매일 아침 떠오르는 한번 더 하이파이브. 우리는 죽지 않아. 정말이 못나니 인형처럼 울지 않아. 다 같이 get up, stand up. 부끄러워 마. 우린 다 주인공의 집에 가지 마. 저 멀리
행사대야, 행사대야.
Tonight, tonight is the night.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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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스톱.
스톱.
이 목소리 나래 목소리 아니잖아요.
나래 아니잖아.
저요.
보아잖아, 보아.
아니야, 두 번째가.
전 그 다음이에요.
나래 목소리가 이렇게 걸쭉했어요?
네.
아니, 이 목소리 보아 목소리 아니에요?
보아인 줄 알았는데 나는. 왜 보아?
다시 한 번만 들어줘봐요.
그토록 기다렸던
이게 나래 목소리예요?
이게 보아 아니야? 보아 한번 해봐요.
저예요. Tonight. 제 목소리예요.
야, 진짜 가래가.
아, 가래 때문에 전 줄.
아니, 이게 보아 양은 원래 약간 이게 허스키한 목소리인데, 아, 이게 바로 옆에서 들으니까 끌래.
워낙 잘하니까 허스키한 게 우리 알지.
되게 막 형할
네, 되게 처음 알고 되게 구슬 같을 줄 알았는데, 아, 이건 죄송합니다. 저희가 오해를 했어요.
예, 오해를 했네요.
그럼 점을 하나씩 붙이고 가시는 걸로 끊으셨으니까.
네.
근데 저희는 재미가 없어요.
점 붙여주세요. 점 주세요.
아니야.
저희는 재미가 없어요.
자,
그럼 멍을 붙이고 가실래요?
여러분, 잠시만요.
아, 우리는 해도 돼요. 아, 점도 포인트에 따라서 웃음 포인트가 달라지죠.
너,
이마 한가운데, 이마 한가운데. 아니, 좀 더 위에.
눈이 생기셨네요.
웃겨? 재밌어? 됐어.
좋아요. 좋아요.
좀 이따 너 거기다 붙여줄게.
점도 포인트가 있어요.
그렇지, 이렇게 붙여줘야 돼.
예능 포인트가 있어요. 아, 저희가 오해 죄송합니다.
크리링 같으세요.
그래.
아, 목소리, 노래 목소리 완전 다르네요.
너.
자, 랜덤 플레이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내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널 일으켜 나는 노래하네.
아, 노래 좋아.
신곡이라.
Be there 내가 있을게.
자,
보아, 일로 와, 보아, 일로 와.
뭐, 얼른 와, 일로 와. 자, 우리 정 선생님 가십니다. 자, 이거 모실게요. 자, 멤버들 데려오세요.
일로.
자, 모시고 데리고 오세요. 더 붙인다고 크게 달라지는 거 없어.
이건 처음에 털이 너무 많아요.
괜찮아.
아, 이거 너무 징그러워요.
괜찮아. 저 선생님 잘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정확한 예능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쓱 일로 오세요.
괜찮아요. 선생님 믿으세요. 믿고 맡기세요.
저만 믿으시면.
예, 선생님 믿으시면 됩니다. 아.
<laughs> 역시 이 점이네요.
예.
역시 이 점.
역시 점은 밋밋해져. 예. 예.
빨리 다시 해요, 빨리 빨리.
다시 갑니다. 자, 음악 주세요.
이딴 건 내겐 별거 아니야. 아픈 맘, 아픈 말 더는 의미 없단 그 한마디가 다시 love me. 발이 또 맘대로 가.
자, 나래 와야지. 나래 와야지.
나래 와요.
아, 와야지.
나 어디야?
돌아봐요.
나 그냥 하면 돼.
아, 근데 우리 점을 붙여도 예쁘다.
근데 점이 너무 커서.
이제는 눈 뜨시면 안 돼요.
야, 귀여워.
너무 귀여워.
완전 귀여워.
아, 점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제 감으로 가야 돼.
예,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보여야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예, 이뻐요.
괜찮아요.
근데 눈 뜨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눈을 안 깜빡인다. 대단하다. 네. 자, 이번에 틀린 분은 3점입니다. 네. 나래 양은 자리를 안 움직이셔도 됩니다.
그래요?
눈을 뜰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야, 그러면 안 돼. 다 헷갈려.
그럼 다 헷갈리니까.
근데 나래 동선이 빼봐서.
그러니까 얘는 버리고 해야 돼.
우리 여기서 해야겠다, 라운지가.
나래 버리는 거예요? 이쪽으로 와, 그럼 나래야. 가운데로 와.
여기.
잘 찾아오네.
봐봐요, 아니요?
야, 너 눈 떴지? 야, 이렇게 오다가 어떻게 내 앞에서.
야, 얘 지금 동선 맞출 수 있다니까요.
어? 이 몇 개예요?
안 보여요.
저기요.
이거 지금 안 보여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나래 양은 빼고 이쪽에서.
네.
자, 같이 춤춰야 돼요. 음악 주세요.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 매일 아침 떠오르는 be there 내가 있을게 곁에 있을게.
아, 한 명 틀려야 되는데.
누구보다 힘이 돼줄게. Be there 언제까지나.
아, 양귀여워. 미치겠다.
이딴 건 내겐 별거 아니야.
Painkiller, Painkiller.
Painkiller. Painkiller, painkiller.
Painkiller.
자, 이거. 자, 보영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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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자,
야, 이거 난리 난다.
행사 때 한 번 나가는 건데.
지원이 봐봐, 지원이.
아, 왜냐면, 우리 제보해 주신 분이에요.
네.
아, 눈물 나.
제보자죠.
아, 한 명 틀려야 된다 제가 얘기하니까 옆에서.
지연이가 걸리면 재밌을 거야.
따단, 따단.
야, 귀여워. 귀여워. 아, 우리 애들 너무 예쁘다.
자.
점순이들 모여보실까요?
<laughs> 아, 연기 되게 잘하던데.
저희 미모 담당이에요.
자, 그럼 우리 스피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스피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시 쓰는 프로필. 우리 스피카가 많이 좀 바뀌었어요.
네.
프로필이. 우리 나래양 머리띠는 우리 애기띠 같아요.
그렇죠.
애기, 애기.
네. 자, 우리 스피카 저희가 한번 다시 쓰는 프로필 확인해 보겠습니다. 컵을 이용한 퍼포먼스와 노래 개인기를 볼 거예요. 아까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시던데.
자, 컵 입장시킬게요. 우리 보영양이 보컬로 이 가창력으로 팀에 들어왔군요.
갈게요.
아니, 할 수 있어.
자.
1, 2, 1, 2, 3, 4. 천천히.
노래를 하네 오랜만에 94년생 사이에서 어리고 귀엽진 않지만 나름대로 매력 있어. 고니 고니
초대해줘서 thank you for
초대해줘서 thank you.
초대해줘서 thank you for.
수많은 우여곡절 속에서 눈물도 흘러내리곤 했어.
오늘은 stop, 오늘은 stop. 우리들의 만남 하늘이 내린 million dollar
Million dollar baby. Million dollar baby. 어디 가도
네가 왜 그랬지 그땐 왠지 어색했지 한때 이제 누가 봐도 매력 있어 뻔뻔해져 어때?
When I'm gone, gone, you're gonna miss me when I'm gone.
가도 슬퍼 oh, one and only girl. Let's get it started, lovely girl.
아!
아, 야. 우리 영선 씨가 감동을 받았네. 이거 일단 치우고 얘기할까요? 예.
와, 이거 누구 노래예요?
이게 키치 퍼펙트라는 노래.
네, 개사를.
영화.
개사를.
네.
아, 스피카 멋지다. 아, 진짜 멋지다.
아이고, 주연 양이 의외로 하는 일이 많네. 조율을 잘하네. 어?
생각보다 되게 바쁜 여자예요.
아, 피아노 막.
우리 보아양, 쉴 때 필 받으면 엽기 사진을 찍음. 이게 뭐예요? 엽사를 많이 찍어요?
그러니까 막 표정으로 막 이렇게 막 일그러뜨려서 이런 엽기 사진 말고, 이렇게 뭐 예를 들면 그냥 길가에서 가다가 그냥 길바닥에서 누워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고.
네. 그냥 길바닥에서?
응.
보도블록 위에서?
응. 기분 좋을 때 좀 그런 것 같아요.
오늘은 어때요? 여기에서 만약에 들어놓는다면?
그냥 뭘 그냥 이렇게 팔 하고 눕는 건데.
그냥 길바닥에서 그냥
네, 그냥 이렇게 누워요. 여기 아까 아, 좀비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해요.
그 언니 좀비 사진 되게 좋아해요.
어떻게 해요?
죽은 척하는 거. 좀비를 또 보여드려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좀비는 또 어려운데 혼자 살 때는 하는 약간 막. <laughs>
그게 아, 세팅이 있구나, 이게.
단계가 있어요.
한 번만 그럼 카메라 앞으로 한번
카메라 달려가세요.
어딜 보고 가면 돼요?
우리 메인 카메라 이번에 연습을 했어요.
깜깜해야 되는데. 같이 해주셔야 돼요.
좀비가 지나게 막 달려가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혹시
잠깐만, 이거. 잠시만요.
야, 내가 보니까 해본 적이 없어.
안 해보셨어요?
그래.
그거 봤어요.
네.
무거워요, 저게.
그래서 이번에는
봤어요. 그 모습 봤어요.
돌리는 거 말고 좀비 스타일로 있잖아요. 막 카메라 탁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두루마리 휴지 막 이런 거.
굉장히 실험적인 분이야.
자, 씬을 제가 좀 카트를 좀 설명드릴게요. 좀비인데 막 달려가는데 뒤에 숙주야. 아, 진짜 좀비가 제 할 일을 잘 못하니까 마지막에 왕 좀비가 와서 우리 보아 양을 딱 집어먹는 거야.
집어먹어.
아니.
좀비 영화 찍는 거예요, 지금?
마음은 이해해.
레디!
아, 소원성 씨!
액션! 아, 되게 감독님 되게 만족스러웠나 봐요. 다 찍고 나서 저한테 아, 어떤 카트인지는 방송을 통해서 저희가 확인하자고요. 자, 그리고 우리 보아 양이 역시 좀비답게 고구마 굽기를 잘합니다.
네. 고구마를 맨손으로 직접 구는.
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세상에.
정말 보여요? 프라이팬에?
자, 저희가
아, 그럼 저는 여기서 이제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 인터뷰는 끝이 났습니다.
아, 5분이 없는데.
<laughs> 인터뷰는 끝이 났습니다.
자, 굽기의 달인이시니까 저희가 또 누구야?
자, 다음 분. 누구요?
저요. 주연.
아우.
악역 미친 여자 연기에 자신 있는 연기 꿈나무. 그러면 악역 한번 해봅시다. 지원 양이 연기를 하니까 남자친구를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결혼 남자로 데리고 온 거예요. 지원 양이. 엄마야.
아, 어머니.
주연 양이 엄마고.
아, 엄마세요? 나쁜 엄마세요?
아.
좀 뭔가.
그러면 주연 양 일로 좀 오시고.
넌 쟤가 뭐가 마음에 들어?
엄마, 나 이 여자 없으면 안 돼요.
뭐가 어디가 왜 안 돼?
그냥 모든 게 다 좋아.
시작된 거예요, 벌써?
어디가?
갑자기?
이 바보야, 시작했어.
치고 들어오란 말이야!
엄마.
그러니까 네가 연기를 그따라지!
엄마.
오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엄마! 내 말 들어봐.
착한 척하지 마!
야, 엄마! 아니, 엄마.
야, 엄마?
엄마!
가정교육이 어떻게 한 거야!
엄마! 나 이 여자 없으면 안 돼요.
야!
엄마! 환경이 뭐가 중요해?
착한 척하지 말고 연기를 하라고 여기
엄마!
아, 지금 악역과 미친 연기를 동시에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뭐 참.
네.
엄마! 환경이 뭐가 중요해?
아, 안 끝났어요? 야, 이 드라마가 끝난.
내가 이 여자 먹여 살릴 수 있어요, 엄마. 환경이 뭐가 중요해? 엄마가 바라는 여자가 뭔데?
여보.
나 나가!
여보.
나 나가!
이렇게 해서 우리 주연이 양 연기를.
예. 악역과 미친 연기를 동시에 봤습니다.
근데
무에타이를 배운 적 있어요?
아예 살 빼려고 취미로 그러니까 1년 정도를 했는데
얼마나 배웠어요? 자세만 한 번만 잡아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래서?
자, 무릎치기
근데 소리가 나죠?
자동차에 너무 오래 타고 있어가지고.
저 한 번만 차볼래요?
한번 차봐요. 아이, 진짜 잘한다고 잘 차네. 땀난다. 땀나. 여기도 땀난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여보 미안해.
하나, 둘은 하고 차야지. 야, 내가 많이 맞아봤지만 이렇게, 아, 약간 더웠어, 나.
예,
약간 더웠어.
재밌는 처자야.
예,
어? 재능이 많다고.
자, 우리 또 양지원 양.
양지원.
팀 내 야함을 담당하고 있어요.
이거 좀 모르는 일인데.
여자라면서.
지원이가 되게 몸짓이 다 야해요. 그래서 제가 TV를 보다가 화장실을 봤는데 이렇게 욕조에 반신욕 하려고 욕조를 청소하고 있는데 정말 이러고 딱 있는 거예요. 뒷모습을 봤는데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집에만 가면요 비너스예요. 이러고 있어요.
야, 그만 얘기해. 상상하게 되잖아. 부끄러워.
아, 또 우리 제작진이 준비를 했네요.
뭘요?
화장실 청소하는 모습이 하나의 전도연 같다고 섹시하게 청소하는 모습을 저희가
뭘 준비해?
자, 그래서 저희가 청소도구를 준비를 했어요.
숙소에서 어떻게 하는지.
자, 우리 양지원식 바닥 청소는 어떻게 하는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한번 보여주세요. 아, 한번 보여주세요.
맞아, 근데 얘 고개가 항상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야, 안녕. 선물로 제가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잘 쓸게요.
많이 이용해주세요.
예. 아, 아주머니, 저 다 끝났나요?
지금 근데 감자 칩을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이제 거의 다 별건 없지만. 별건 없지만.
아,
야, 지원이 봐.
짚는 것도 섹시해.
그냥 가면 되는데, 이렇게 가면 되는데, 여기서 왜? 가면 되잖아. 야, 하나만 하면 돼, 하나만.
야, 그리고 다리를 하나 들었어. 아, 이렇게 하면서. 아주. 야, 이거 고구마칩이네.
네.
진짜 맛있다.
그냥 과자처럼 간식으로.
섹시하게 드셔야 돼요.
이것도 혀에다 넣어야 돼.
우와.
잘 굽네.
괜찮아요?
네.
어우!
맛있어요.
아, 맛있네요.
아, 포테이토 셰프.
고구마 굽기 달인으로 인정합니다. 자, 다음 분 가겠습니다. 박나래양. 자, 개인기가 삼장법사 나문희 선배님, 안성기 선배님, 장경호.
맞다.
야, 뭐 왜 이렇게 많아요?
거의 뭐 개인기가 꽃이네요.
그냥 친구들이랑 막 이렇게 많이 전수도 받고 했는데 참 힘든 것 같아요, 이 개인기가.
그러면 우리 제가 짧게 짧게 한번 들어볼까요?
짧게 짧게.
삼장법사.
끝나보세요.
팔개야, 오공아.
자, 나문희 선생님.
나문희 선생님.
나 문이 포도 먹고 싶어 하나 더.
안성기 성대모사. 안성기 선생님.
나 썩어 가라 빵야 빵야.
거기에 보태도 돼요? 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아, 역시 금리가 제일 아름답네요.
금리를 이제 잘했다. 유치가 좋네, 금리가.
그리고 귀요미 플레이를, 이룬이 귀요미 플레이를 뛰어넘는 나래 스타일의 귀요미 플레이가 있어요. 뭐 어떻게 해요?
섹시 버전? 그래도 귀요미로 할게요.
네.
저 감독님, 한 번만 더 들어와줘요. 이번엔 뮤직비디오식으로 돌리는 거 한번 해줘요.
아니, 아까 배는 좀비.
아, 그 좀비는 처음이라 좀 감독님 당황하셨고.
그쵸, 지금은 아니죠.
감독님은 좀비와 귀요미를 넘나드는 분이에요.
예. 편집 없이 그대로 나갑니다. 예. 준비, 5, 6, 7, 8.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는 귀요미, 5 더하기 5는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귀요미?
아, 나래양은 정말 너무 잘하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안 할 거야, 이거.
이거 뭐예요?
아, 카메라 이거
쓱 돌렸다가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어쨌든 뭐, 대단한 뭐, 우리 스피카 멤버들의 매력을 제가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스피카와 함께합니다. 아이돌을 이겨라! 아, 아이돌을 이겨라인데, 저희가 투입되는 건 아닙니다, 이번에.
네. 네.
왜냐면 이번 게임 자체는 워낙 저희가 월등하게 유리하기 때문에 스피카 멤버들만 합니다.
유리하죠. 유리하죠. 네.
밑에 보시면 원이 있죠? 이 원 안에 멤버들이 들어가서 엉덩이 밀치기입니다. 손이나 다른 몸을 사용해서는 안 되고 엉덩이만 밀쳐서 마지막 남은 최후의 한 분이 옆에 있는 족발 세트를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가 누굽니까?
물불 안 가리고.
아니, 잠깐만. 근데 이쪽도 핸디캡이야. 너무 세, 언니가.
저 요즘 다이어트 해가지고 제가 많이 연약해졌어요.
예?
네?
예? 그대로인데?
가벼워, 가벼워.
뭐?
가벼워.
뭐라고? 응?
어떻게 보여줘야 돼?
자, 원 안으로 들어와 주시고요.
원안으로 입장을 드릴게요.
나 질 것 같아.
준비. 이긴 한 분만 족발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 족발 맛있습니다.
피해도 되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준비, 시작!
엉덩이만입니다.
자, 자, 왜요? 강력한 우승 후보 보현양이.
연합을 연합을, 연합을.
아, 저, 연합을 해야 돼요.
엉덩이, 엉덩이, 연합으로! 연합으로, 일단 연합으로!
연합으로.
연합으로, 자, 연합으로, 연합으로!
연합으로.
연합으로! 둘이 뭉쳐봐!
자, 이길 수 있을지. 아, 족발에 대한 집념이 대단합니다. 탈락, 지원이야.
자, 여기까지 왔는데 나래 포기하면 안 돼. 여기까지 왔어.
와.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다. 아, 나래 잘하네. 자, 밀리잖아.
자, 오!
그렇지. 야.
나의 우승! 저 이렇게 지고 섹시하게 눕기 없어요.
야.
자, 아주머니 일어나실게요. 자, 일어나실게요.
야, 우리 나래가 정말 상남자네.
자, 엉덩이 밀치기 1위 우리 나래야! 자, 시원하게 족발 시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힘들어. 침 나와요.
네.
쓱, 예, 쓱 들이부어요.
왜 저렇게 마시는 거야?
네. 그래, 족발 한 점 착.
네, 좋네.
아, 소주가 아닙니다. 먹을 잔에
아, 얘한테는 밤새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저녁 밤새야.
아, 맛있겠다.
좋네요.
한 입 좀 드세요. 다들 고생하셨는데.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진짜요?
드세요, 네, 드세요.
나래양 괜찮죠?
예.
아니, 팀은 하나잖아요.
주연 언니 많이 먹어요. <laughs>
그럼요. 자, 오늘 스피카와 함께 해봤습니다. 지금 다들 드시고 계신데 오늘 어땠습니까?
저희가 지난번에 나왔을 때랑은 진짜 확실히 멤버들 분위기가 되게 많이 밝아지고 되게 좋아진 것 같아서 다음번에 나오면은 좀 더 정리된 밝음으로 <laughs> 막 오라버니들을 만나뵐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다음번에 꼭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도 느끼고 있어요. 예. 아, 예. 또 빠른 시간 안에 컴백을 하시면 저희가 꼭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피카였습니다!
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
사랑한다.
한 시간만 딱 빼요, 한 시간만.
네, 알겠습니다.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유입니다.
아, 삼촌들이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여자 가수 아이유가 누구 있어요?
없어.
아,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힘든 척, 이렇게 힘든 척, 이렇게.
저 뭐 하세요?
주간아이돌.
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널 일으켜 난 노래하네. Tonight we're feeling so high.